오시면 정말 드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드리겠습니다.
네. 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연락 주십시오. <laughs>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 MJ입니다. 아드벡 10 제일 뭐 구하기도 어렵지 않고 가격도 접근성이 좋아서 사실 뭐 사람들이 주변에서 나도 그럼 피트 위스키 도전해볼래 할 때 항상 권하는 술이긴 하거든요.
네. 네.
뭐 맛도 제법 괜찮고.
맞습니다.
네.
제 증류소 사람들은요, 마더 위스키라고 부릅니다.
오, 그죠.
가장 기본이 되는 위스키다 해서요. 이 마더 위스키에 대한 설명은 조금 뒤에 조금 보충해서 드리겠습니다.
네.
버번 cask, 미국에서는 법적으로 위스키를 숙성했던 통을 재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한 번만 쓰고 버리죠.
그렇죠.
네.
덕분에 스코치 위스키 산업이 아주 크게 발전을 했죠.
계속 유지가 가능한, 네, cask가 계속 오니까, 네.
<laughs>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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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미국산 cask를 수급해서 거기다 숙성을 한 겁니다.
맞아요. 음,
그래서 페놀 함량은 이제 공식적으로는 55 ppm이고요. 맛 자체는 약간 조금 가벼운 편입니다.
맞아요. 조금 가벼워요.
네, 다른 그쵸, 타 아일라 위스키랑 비교했을 때 약간 가벼운 편인데 그것은 왜 그러냐?
색도 그렇고. 네.
보리는 분명히 가장 무거운, 가장 헤비한 맛의 보리를 썼는데 왜 맛은 라이트하게 나오냐?
어?
아드벡 10도 10년 전에는 막 증류가 끝난 증기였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음. 그렇죠. 처음에 날 때는 다, 네.
그렇죠. 다 증기로 시작하잖아요.
네.
이 위스키 증기도 증기의 각 층마다의 맛의 분포가 있습니다.
그쵸, 그쵸.
위로 올라갈수록 가벼운 맛이 나고요.
수록, 네.
아래로 내려갈수록 위스키의 맛이 무거워져요. 그러면 아드벡은 어떻게 이것을 분리하느냐?
음, 네.
이 증기가 통과하는 관 속에 밑으로 내려가게 되는 전송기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코일처럼 이렇게 된 건가요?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아드벡 그러면은 이제 무거운 증기는 다시 증류기 안으로 내려가고 가벼운 증기만이 이제 그 냉각기를 거치면서 위스키화가 되는 거죠.
그렇죠. 통과되는. 음.
그렇기 때문에 가장 무거운 보리로 만들지만 맛은 가장 가볍게 나옵니다.
아, 이제 제일 위쪽 증기를 가져다가 술을 만드니까.
그렇습니다. 단 아드벡만 이런 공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를 들어서 글렌모렌지가 목이 긴 증류기를 만드는 거랑 뭐 그런 맥락인 거겠네요.
그렇습니다. 어떤 좀 테크니션적인 방법으로 위스키를 가볍게 만들고 있습니다.
음, 캐릭터를. 그렇지만 뭐 도수라든가 피트의 맛이라든가 이런 건 결코 가볍진 않아요.
절대요.
네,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입니다.
도수가 46도인데 이 46도로 책정된 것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음,
상식적으로 46도다. 그리고 다른 위스키들은 보통 이제 40도 정도에서 발매가 되잖아요.
그쵸.
아드벡이 46도로 비슷한 가격에 발매된다는 건 어느 정도 회사에 좀 재정적인 손해를 안겨다 줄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그러네.
왜냐면 그렇죠.
원가가 좀 더.
6%의 원액이 더 들어갔으니까요.
맞아요, 맞아요.
회사로서는 6%의 어떤 원액적인 지출이 있는 거나 다름이 없죠.
그러네. 네, 네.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도수가 낮으면 이 아드벡 특유의 확 치고 올라오는 묵직한, 그쵸, 이 펀치가 안 나옵니다.
아, 이 펀치. 네. 아, 그렇겠네.
40도를 내려버리면 이 느낌이 제비돼버려요.
너무 착해지는구나.
그렇죠. 아드벡은 착한 남자가 아닌데 착하게 발매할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46도로 올려야 그 정도 도수부터 아드벡 특유의 펀치가 나오게 됩니다.
아, 그렇겠네요.
두 번째, non-chill filtered 위스키입니다.
네. 아드벡은 다 모든 계열이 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갓 증류가 된 위스키 안에는 지방이 있어요.
맞아요. 지방산. 네.
그래서 이 지방산이 글라스 안에 들어가서 얼음과 만나게 되거나 공기 중에 수분과 접촉하게 된다. 이러면은 위스키의 백화 현상이 일어납니다.
맞아요, 맞아요.
영어로는 cloudy 하다라고 하거든요. 위스키가 뿌얘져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위스키에 대해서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품질적인 문제가 있지 않나.
상했다고.
그렇죠.
네.
그런 클레임들이 오게 되거든요.
저도 모를 때 버린 적 있어요.
절대 품질적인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46도 이상이 되면은 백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 도수가 올라가면.
네, 그렇죠. 도수가 높으면 백화 현상이 잘 안 일어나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거의 안 일어나게 됩니다.
어.
Non-chill filtering을 하는 이유는 이 지방 맛도 위스키 맛의 일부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일부다.
어느 정도, 그렇죠.
일리가 있어요.
원래 위스키는 지방이 있고 지방만의 특유한 풍미가 있어요.
그렇죠.
그 풍미가 있어야만 정말 오리지널 위스키다 라고 믿기 때문에 non-chill filtering을 하는 거죠.
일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chill filtering은 현대에 생긴 공법이잖아요, 만들 땐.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전통의 방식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겠죠.
네.
조금씩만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대신 이제 부담은 덜한 것 같아요. 너무 이 피트향이 강하면 요오드 냄새 뭐 이런 사람들도 있고, 텐만큼은 그게 잘 밸런스도 맞고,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네. 그렇죠.
좀 의외로 fruity함이 있습니다, 이 안에.
뭐, 네.
그죠?
맞습니다. 저는 어떤 느낌이에요?
네.
의외로의 citrusy함까지 느껴집니다. 어떤 레몬 맛이라고 표현할 수는 없고 레몬 껍질에서 느껴지는 약간 조금 상큼한 그 느낌이 마지막 언저리쯤에서 살짝 올라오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 약간의 그, 네. 맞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야, 아드벡은 뭐 무가다일 정도 돼야지, 코라브로칸 정도 가격이 올라가니까 텐을 약간 얕본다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마더 위스키라고.
마더 위스키 12년산, 10년산 다 무시해요.
네.
근데 증류소 입장에서는 12년산, 10년산이 가장 많은 돈을 벌어다주는 위스키입니다.
맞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절대 허투루 만들 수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그 증류소의 캐릭터는 고숙성의 위스키보다는 그런 가장 접근성이 좋은 위스키의 캐릭터를 넣어야 사람들이 이건 이런 캐릭터구나로 인식을 하지, 당연히 비싸고 오래되고 이런 거면 뭐 원가 생각 안 하고 마음대로 만들 수 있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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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습니다.
네, 이렇게.
증류소의 정수는 그 스탠다드 위스키에서 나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텐도 좋지만 누가 사준다 그러면 그거 알겠죠.
물론이죠.
<laughs> 네.
저는 뭐 매일 마십니다.
그러니까요. 데일리로 또 우가다이를 드신다고 하니까.
우가달 같은 경우는 이제 PX 쉐리, 페드로 히메네즈 쉐리 cask에 숙성된 아드벡입니다.
아,
페드로 히메네즈 쉐리에 숙성되게 되면 조금 약간 caramelic하고, 그쵸.
음, 그쵸. 달콤함이. 네.
약간 저는 약간 메이플 시럽 비슷한 느낌의 그런 그냥 캐러멜도 아니고 조금 더 약간 향긋한 느낌의 캐러멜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런 느낌이 연상이 돼요.
오호.
그리고 마지막쯤에는 스파이시함. 한국에서는 스파이시하다 보면 맵다라고 하잖아요.
맵다고 느끼는. 네.
그런 매운 스파이시함이 아니라 조금 시나몬이라든지, 그렇죠.
뭔가 짜르르 하고 올라오는. 네.
아니스라든지 조금 크리스마스적인 그런 그런 스파이시함 있잖아요.
어, <laughs> 확 와닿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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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솔방울 태웠을 때 나는 그런 비슷한 냄새가 조금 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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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표현입니다.
증류소에서 가르쳐준 표현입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역시.
<laughs> 아, 네.
오, 좋은 표현이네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무슨 맛이 있는 게 아닌데 딱 얘기하시자마자 오, 그렇지 이렇게 되네.
그렇죠. 네, 약간 벽난로 옆에서 솔방울 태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연상되죠.
네, 맞아요. 오, 그런 약간 진저맨 브레드를 한 입 딱 먹을 것 같은 그런.
어, 예. 그렇죠.
좋습니다. 우가다이 같은 경우는 이게 되게 복잡한데 끝맛이 부드러우면서도 펀치를 툭 치고 가기 때문에 이 인상이 되게 잘 남습니다.
네.
다음 잔을 부르는 그 오일리함이 있죠.
그렇죠. 그것 오일리함 역시도 non-chill filtering이기 때문에 오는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미끌미끌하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오일 맛 같은 경우는 맛이 아니라 어떤 질감으로서 표현되는데 목으로 넘긴 다음에 이 혀 뒷부분에 좀 하고 남는 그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이 있어요.
그쵸. 네, 질감이죠. 네네네네.
그것들은 다 오일 맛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런 얘기들도 하던데 선수들은 그 과정에서 맛의 손실이 있다.
네.
근데 오늘 들어보니까 딱 알겠네요.
네, 맛의 손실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네. 삼겹살에 비계 떼고 먹는 것처럼 그런.
그렇습니다. 비계 떼고 먹으면 맛있을 수도 있고, 네.
네. 삼겹살이 아니죠, 그러면.
뭐 그걸 맛있다고 먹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라면은 비계가 좀 있어야 먹습니다.
<laughs> 그쵸, 그쵸. 저도 그렇습니다.
네.
네.
약간 빡 익혀서 좀 크리스피하게 만든 비계를 딱 먹을 때, 그쵸.
그쵸. 같이 딱 들어올 때.
그쵸.
네.
그리고 삼겹살을 다 씹었는데 그 크리스피하게 익은 비계가 맨 마지막에 남아서 어느 정도 한 두세 번 정도 씹는 그 맛을 줄 때가 가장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입안에 싹 코팅해주는.
아, 지금 삼겹살 먹어야겠는데요.
네, 삼겹살 소주 한잔 해야 되겠는데 이거 위스키 얘기하다가. 다음 친구들은 제가 온 병이 없어서 요 vial로 가져왔습니다.
네.
You remember Brecon, who did battle with the might of Corryvreckan.
코레브레칸 이름도 유래가 있나요?
그렇습니다.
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소용돌이의 이름입니다.
오.
예, 아일라 섬이 있고 주라 섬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
아일라 섬과 주라 섬 조금 북쪽에 코리브레칸이 위치해 있습니다. 매일 있는 건 아니고요. 나오는 날에는 굉장히 커요. 이제 네, 그 육안으로도 관찰이 가능한 정도의 크기입니다.
와, 그거 무서울 텐데. 네네네. 일본에도 그런 구역이 있거든요.
네, 코리브레칸 좀 노래도 있습니다. 아드벡 증류소 가면 코리브레칸 노래가 가끔 흘러나와요.
아, 노래가 나와요?
네, 제목이 코리브레칸인지 모르겠는데 막 나는 바이킹의 전사로서 부족의 명예를 다했고 어떤 전투에서 등을 보인 적이 없었고 네, 그쵸.
아, 원래 있는 전통의 노래가 있어요?
그래서 명예롭게 살았으니까 내가 죽었을 때 나를 코리브레칸으로 보내달라 하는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네. 되게 비장한 노래네요.
근데 가사는 비정한데 약간 되게 컨트리 스타일이에요.
네. 아, 이렇게, 약간 신나는.
근데 기타 따다다다 하면서 막 그쵸. 나 죽으면 코리브레칸으로 보내줘.
아까 수미님 제안을 주셨어요.
음.
잔이 이제 제가 뭐 초기에도 얘기를 드렸는데 이 잔을 뭐 누구나 다 집에 구비하고 있는 게 아니니까 좀 다른 잔에 마셔보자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두 잔을 준비했습니다.
네. 글렌캐런이 없다고 해서 주저하지 마십시오.
맞습니다. 네.
위스키는 어떤 잔에 마셔도 즐거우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잔이 달라지면 그 풍미나 이걸 즐기는 느낌이 확실히 달라져요.
그렇습니다.
그것도 저는 종이컵만 <laughs> 아니면, 네, 종이컵만 아니면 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 뭐 아무럼요. 아무럼요. 아무럼요.
네. 요거를 한번
이 같은 경우는 프렌치 오크에 숙성된 아드벡이에요.
이미 그러네요. 향이 다르구나.
향이 굉장히 엘레강스하죠.
네. 오, 네. 왜?
아로마가 조금 더 약간 저는 glamorous하다고 표현합니다.
아, 네.
굉장히 다채롭고 이 파노라마가 굉장히 크고 이 코리브레칸은 마실 때보다 마신 다음에 얘기를 하면서 갑자기 깨닫는 순간이에요. 어?
아, 그래요?
왜 이렇게 플로럴하지?
오, 네네네. 뒤에가 엄청 꽃향기가
네. 그렇죠. 이렇게 조금 꽉 고여 있다가 마시면서 이렇게 피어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퍼지는구나.
네.
아, 이걸 그렇군요.
프렌치 오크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고 먹을 때랑 지금 설명을 해주시면서 먹을 때랑 확실히 달라요.
네.
아, 굉장히 고급진 맛이 나네요.
네, 코리브레칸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그래서 음식이랑 페어링하기 가끔 좋아요.
네. 와인처럼.
그렇습니다.
제가 뭐 언젠가 다루기도 하겠지만 위스키의 안주를 많이들 고민을 하세요. 위스키 한 병 들고 가면 뭘 시켜야 되지? 뭐 사올까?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 싶다가도 오히려 저는 안주 없이 뭐 있어봐야 뭐 호두나 아몬드 아니면 초콜릿 뭐 요 정도인데 이런 캐릭터의 위스키들은 사실 식사할 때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만약에 오늘 저녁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드벡과 음식 페어링을 고민하고 계시다면요, 주저하지 말고 광어회를 시키십시오.
네. 네. 이게 너무 좋은 팁입니다.
네.
사실 피트 위스키는 회를 많이들 이제 페어링을 하는데 광어회, 왜 광어회죠?
그쵸.
네.
광어를 사람들이 좀 얕보는데요. 광어만한 회 없습니다.
맞아요. 네.
이 텍스처 자체가 약간 쫄깃쫄깃하잖아요.
아유, <laughs> 쫄깃쫄깃해. 네.
그 위스키랑 같이 먹을 때는 너무 사르르 녹는 것보다는 좀 쫄깃쫄깃해서 식감적으로 보완을 해주는 회가 좋습니다.
네. 오. 이야.
가격도 저렴하고 구하기 쉽고 텍스처 좋고 맛 훌륭하고 맛도 오일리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오.
광어만한 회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육류를 고민하신다.
네.
소고기 먹을 건지 돼지고기 먹을 건지 닭고기 먹을 건지 주저하지 말고 양고기로 가십시오.
네.
그것도 향신료 팍팍 친 양고기로 가십시오.
아, 오히려.
네.
아, 완전 맛대 맛이네요.
그렇습니다. 양꼬치 그런 거, 양꼬치 같은 거 카레 소스에다 팍팍 묻혀갖고 먹을 때, 그럴 때 아드벡이랑 궁합이 푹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요?
네.
어이, 너무 궁금하다. 저도 안 먹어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카레 가루에다가 양고기를 좀 marinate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크림 소스를 얹어 먹거든요.
네. 아, 크림 소스요?
네. 그것도 크림 소스도 약간 고르곤졸라 치즈 같은 좀 냄새가 심한 치즈에다가 아드벡을 부어서만.
네. 우와, 아, 직접 그렇게 만드신다고?
그죠. 크림 끓이면서 고르곤졸라 치즈 조금 슬라이스해서 넣고 끓이다가 어느 정도 풍미가 올라오기 시작할 때 아드벡을 한 반잔 혹은 한 잔 정도 딱 넣으면은 굉장히 스모키한 크리미 소스가 나오거든요.
네. 우와. 그렇겠어요.
그걸 양고기 위에 뿌려서 카레 marinate 된 양고기에 먹고 아드벡을 한 잔 쭉 들이키면은 거기서 이제 지상 절정의 행복이 기다리고 있죠.
진짜 침 고인다.
약간 이건 음식 페어링에 음료 페어링에 가까운데 제가 살고 있던 영국이나 호주 이런 데서는 야외에서 술을 먹는 게 불법이잖아요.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럼 이제 hip flask라고 해서 제 알중이들의 베스트 프렌드가 있어요.
그쵸? 네. 네, 네, 네.
근데 아드벡을 들고 다니다가 뭐 스타벅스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시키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닦아주고 살짝 이렇게 넣습니다.
그래요? 네.
살짝 넣고 이렇게 딱 닫은 다음에 먹으면은 커피랑도 궁합이 좋아요.
오, 그런 아이리시 커피 같은 그런.
그렇습니다. 이제 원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였는데 먹는 그걸 따르는 순간부터 Scottish 커피가 되는 거죠.
오. 그죠? 스카치 커피.
네. Irish라고 하면 Scottish 애들 화냅니다. <laughs> Scottish라고 해요.
그쵸, 그쵸. 또 거기도 또 치열하죠.
그죠.
네.
아.
그 평소에 그런, 네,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에다가.
네.
Gather round, Ardbeg I know.
자, 마지막 언오입니다. 다른 거는 제가 르네상스 사실 먹었을 때 되게 너무 좋았고요. 슈퍼노바 같은 경우는 좀 충격이 컸고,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렇죠.
근데 언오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른 캐릭터라더라고요. 10보다도 어떻게 보면 좀 더 소프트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아노는 굉장히 부드럽죠.
네, 그렇죠.
좀 캐주얼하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약간 초심자에게 권한다면 저는 오히려 10보다는 아노가 조금 더 괜찮을 때가 있다고 봅니다.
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음.
아논 특징이 뭐가 있죠?
일단 아노의 이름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아노는 Mull of Or라는 곳이 있어요.
물.
약간 반도, 작은 섬을 이제 Mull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좀 자연이 절경인 곳이에요. 아, 막 절벽도 막 이렇게 있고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토르 영화 보면 오딘이 죽는 절벽 있잖아요.
네. 아, 그런 막, 네, 험한, 네, 파도 밑에는 파도 치고 막.
네, 그쵸. 네, 그쵸. 절벽 엄청 높고 밑에는 막 광활한 파도가 있고 그런 곳입니다.
네, 네. 스코틀랜드가 지형이 그런 데가 되게 많죠.
그쵸.
네.
전형적인 스코틀랜드 스타일의 그런 드라마틱한 지형이 있는 곳입니다.
네. 가지고.
등산하는 4시간 걸리거든요.
아, 머네요. 네.
예, 가가지고 위에서 절벽 위에서 밑에 바다 바라보면서 샌드위치에 사이다 하나 까먹고 오면 진짜 최고거든요.
네. 아, 좋네요.
거기에 이름을 따서 만들어진 아노입니다.
네. 아노가 캐주얼하기도 하고 굳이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잔은 뭐 다양하게 있지만 소주잔에도 드실 수 있다는 사실. 어떻게 보면 샷잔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이런 캐주얼한 위스키일수록 캐주얼하게 먹어야죠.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Slàinte mhath.
슬라즈바. 아노는 좀 약하고 뭐 소프트하다고 하지만 대신 뭐 나름의 풍미가 있습니다.
아노는 Oloroso sherry cask에서 숙성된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우가날이 이제 PX sherry라고 했잖아요.
네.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아주 달콤하고 아주 진하진 않은 대신에요.
그렇죠.
특유의 풍미를 더 갖다주는 느낌이 있어요. 약간 저는 무슨 느낌이냐면 비스킷 같은 풍미가, 버터 비스킷 같은 느낌이요.
아, 네네네네.
특유의 톡 쏘는 맛도 없고 하지만 좀 감싸주고 조금 더 캐주얼하게 위스키를 만들어주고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버터 비스킷.
아, 그 shortbread 같은 그런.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말씀하신 대로 텐보다도 오히려 초심자에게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그럼 페놀 함량이 좀 낮은 편인가요?
페놀 함량은 비슷합니다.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부드럽게.
약간 cask의 힘이라고도 볼 수 있죠.
아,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이게 진짜 저희가 되게 날이 밝을 때 시작했는데 깜깜해졌어요.
예.
생각보다 이야기도 너무 재밌고 제가 궁금했던 것도 많고 약간의 팬심도 있었고, 네, 그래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는데 마지막으로 앞으로 좀 하고 싶으신 일들이 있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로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지금은 작은 바에서 아르바이트로, 일일 아르바이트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 업장한 준비를 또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제 업장, 제 아일라라는 이름으로.
아, 느낌 있다 진짜.
그렇죠. 아까 말씀드렸던 뭐 칵테일이라든지 또 아드벡 아일라 위스키와 음식의 페어링이라든지 또 양고기 스테이크 이런 것들을 제가 현실화로 할 수 있는 그런 업장을 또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오, 아, 좋네요. 정확한 캐릭터가 있네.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자신해서 업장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만약에 그런 업장이 잘 된다면
네.
물 들어올 때 노 젓는 겁니다.
여름에는 등을 믿고 등을 맡길 수 있는 그런 바텐더들한테 업장을 잠깐 맡겨놓고 아드벡으로 가서 여름에 이제 아드벡이 좀 바쁘거든요. 여름에 아드벡 일을 돕다가 겨울에는 한국으로 와서 bartending을 하고 다시 여름 되면 아일라로 돌아가는 그런 좀 일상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아름다운 삶을, 야, 절반씩 이제 한국에서 반을 지내시고, 아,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진짜 너무 좋겠네요.
그렇죠.
여러분 아무튼 진짜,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아직도 여전히 뭐 새내기입니다만 진짜 한 보람을 느낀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수민님하고 한잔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우리가 또 보통 팬이 아니잖아요, 아드벡. 그래서 아드벡과 어떤 한 인물의 이야기를 이렇게 나눌 수 있었다는 게 저는 되게 기분 좋고 뭔가 성공한 덕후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 나중에 우리가 언젠가 스코틀랜드에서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날을 좀 기대를 해봅니다.
스코틀랜드에 오시면 정말 드릴 수 있는 모든 걸 다 드리겠습니다.
네. 아, <laughs> 좋습니다.
<laughs> 연락 주십시오.
<laughs> 다시 우리가 이 코로나도 좀 해결이 되고 마무리가 되고 진짜 한국에서도 수미님을 만날 수 있고 스코틀랜드에 가서도 수미님을 만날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 다 같이 한잔 하시죠.
아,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